자, 백삼십 쪽에 십오 번 문제야. 자, 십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를 보면 먼저 문제를 좀 살펴볼게. 문제를 살펴보면 삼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래. 그리고 에프엑스에 무엇을 줬냐면 그래프로 오른쪽처럼 그래프를 준 거야. 그리고 뭘 구하라고 했냐면 에프엑스에 자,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우선 계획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자, 요 값을 계산하는 게 나의 최종적인 목표잖아. 요 값을 계산하려면 나는 뭘 알아야 되냐면 에프엑스가 뭔지 알아야겠지. 그렇지 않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뭔지 에프엑스의 식을 알게 되면, 에프엑스의 식을 알게 되면, 그 다시 한번 쓸게. 자, 에프엑스의 식을 알게 되면 그 식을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게 되면, 그 식을 대입만 해주게 되면 요 정적분의 값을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럼 이 문제는 다시 에프엑스의 식을 구하는 문제로 바뀌는 거야. 문제는 뭐가 주어져 있는데? 문제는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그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보고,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를 뭐로 바꾼다? 식으로 바꾸는 방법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음, 포인트가 되겠지. 그걸 할 줄 알아야 되겠지. 그럼 그래프로 가볼게. 자, 그래프로 가서 보자면 지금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에 주어져 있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라고 했어. 그래프 보는 방법을 잠깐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자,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식의 모양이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모양이라고 했어. 어찌 됐던 자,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미분할 때 많이 그려봤으니까 만약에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예를 들자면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해볼게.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볼게. 자, 참고 설명입니다. 자, 얘는 참고야. 참고로 그래프를 보는 방법이야. 자, 만약에 그래프가 자, 그래프가 이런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볼게. 이렇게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어. 그래프를 보는 방법은 모양을 보는 게 아니라 그래프에 주어져 있는 점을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프에서 주어져 있는 콕 찍어져 있는 점을 보는 거야. 자, 이렇게 그래프를 주고 이렇게 그래프를 주고 그래프에 보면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어, 얘가 일이야. 얘가 뭐 한 오쯤 될까? 오야. 이렇게 그래프를 준 거야. 그리고 이런 그래프의 모양이 어, 얘는 몇 차 함수? 삼 차 함수인데 이런 모양으로 세 점을 준 거지. 이렇게 세 점을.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의 모양, 요 그래프의 모양을 보고 에프엑스의 식을 찾을 수가 있어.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세 점을 이용해서 요 세 점을 이용해서 얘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다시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인수, 인수분해가 되는 삼 차식이었을 거야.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설명 안 해도 되겠니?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거지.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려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이니까 항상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됐니? 자, 마찬가지. 자, 마찬가지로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지금 얘는 몇 콤마 몇이니? 일 콤마 영이잖아. 일 콤마 영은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나오게 인수 정리가 되는 거고. 자, 마찬가지 여기는 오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인수를 갖는 삼 차 방정식의 이런 모양을 띠는 삼 차 함수가 된다는 거지. 되겠니? 그 대신에 이 세 점을 지나지만 이 삼차 함수의 기울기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맨 앞에 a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되겠니? 자, 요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문제의 조건이 하나 또 있을 거야. 예를 들자면 여기에 뭐 요, 요 점이 뭐 일이다 이렇게. 여기 있는 y절편이 일이다 이렇게 찍어주면 지금 요 삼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 x축, y축과 만나는 모든 점의 좌표를 다 알려준 거지. 여기 있는 점, 자, 얘가 x축과 만나는 요 점, 요 점, 요 점, y축과 만나는 요 점. 네 개의 점을 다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요 일, 여기 있는 y절편, y절편 몇 콤마 영 콤마 일을 대입하면 영 콤마 일을 대입하게 되면 요 a 값도 찾을 수 있을 거야. a 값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럼 결국 에프엑스의 함수를 다 찾을 수 있겠지. 다 찾을 수 있겠지. 영 콤마 일을 a에 대입하는 게 아니라 x에다 영을 대입하고 영 콤마 일을 대입할 때 x에다 영을 대입하고 y에다 일을 대입하는 거지. 되겠니? 그러면 요 에프엑스의 식을 다 찾는 거지. 자, 이렇게 삼차 함수의 방정식을, 삼차 함수의 식을, 삼차 함수의 식을 그래프를 통해서 찾는 방법이 있어. 됐니? 그런데 지금 주어진 그래프를 좀 봐봐. 주어진 그래프를 좀 봐봐. 자, 삼차 함수라고 했어. 삼차 함수라고 했는데 막상 지금 내가 예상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이 점, 여기 있는 이 점, 여기 있는 이 점이 안 주어져 있잖아. 이 그래프에서는 요렇게 x축과 만나는 이 점이 주인공 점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을 이용해서 풀라는 게 아닌 거야. 여기서 이용해서 풀라고 주어진 점은 눈에 띄게 줌을 줬, 점을 줬잖아. 몇 콤마 몇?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라는 이 점을 이용하라는 뜻이고, 그치? 그 다음 마이너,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요 점을 이용하라는 뜻이야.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뭐도 줬니? 지금 추가적으로 여기에 y절편도 하나 더 주어진 거지. 그치? 그러면 내가 계산을 하려고 봤는데 어 내가 알았던 거랑 좀 달라. 얘가 주어진 점은 얘가 주어진 점은 요 에프엑스가 몇 차 함수냐면 삼 차 함수라고 했어. 삼 차 함수인데 자, 여기 있는 요 점, 요 점은 요 점은 앞에서 했지. 앞에서 미분을 할 때 이 점은 이름이 있는 점이었잖아. 이름 있는 점. 무슨 점이니? 극, 극, 대점 아니니? 극대점? 얘는 극대점. 여기는 요 점도 극, 극, 소점이지. 극대, 극소 점이 주어진 거잖아. 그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요 점들에 대한 정보가 주어진 게 아니라 극대 극소점이 주어져 있다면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무엇을 이용하라는 거니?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무엇을? 미분한 y는 f prime x의 그래프를 이용하라는 힌트가 되는 거야. 요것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는 거지. prime x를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는 거지. 이게 요 문제의 어, 포인트지. 이걸 잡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겠지. 아, 얘는 극대극소점이 점으로 찍어서 알려주고 있으니까 내가 f'을 이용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거꾸로 하는 거. 자, 이제 거꾸로 하는 걸 해볼게. 이 그래프를 원래가 우리가 에프엑스를 주면 미분을 해서 극대극소 값을 구했었잖아. 근데 이번엔 거꾸로인 거야. 거꾸로. 자, x가 얼마에서 x가 마이너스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를 갖고 x가 일에서 극소를 갖는 점이지. 여기 있는 요 마이너스 일, 요 마이너스 일과 일이라는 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f'이 f prime x가 뭐가 되는 영인 x를 찾지 않았어? 영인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이렇게 찾았었지. 그치? 그러니까 f prime x가 영인 x를 찾았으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f prime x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거지. y는, 자, y는 하지 말고 f prime x는 조금 확대해서 쓸게. 자, f prime x는 언제 영이 되냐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일 때 영이 된다는 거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 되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일을 갖고 있고 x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고. 됐니?
F'x가 요런 이 차의 모양이었다는 거지. 되겠니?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가 일을 우리가 여기서 찾았었잖아, 이렇게. 그 대신에 그것의 기울기 맨 앞에 얼마가 있는지는 잘 모르지. 잘 모르지. 요런 상태라는 거지. 되겠니? 이렇게 F'에 대한 정보를 먼저 찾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얘를 전개하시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합차 공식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얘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라고 찾을 수 있을 거야. F'x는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겠죠. F'x는 이거 이렇게 쓰지 말자. 그냥 F'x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 그지? 이렇게 왜 정리를 했냐면 우리가 F'x를 찾은 다음에 F'x 찾은 다음에 우리의 최종 목표는 에프엑스였잖아. F'x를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찾을 거잖아. 그럼 F'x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찾는 방법은 무슨 방법이니? 이렇게 가는 게 미분이니까 이렇게 넘어오는 건 뭐? 적분이 되겠지. 여기서 적분이 등장하겠지. 되겠니? 여기서 적분이 등장하겠죠? 그러면 적분을 하셔야겠죠. 뭘? 뭘? 얘를 적분하셔야겠죠. F'x를 적분하시게 되면요. 더하고 나누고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는 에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니? 여기서 끝이니? 그치? 얘는 구간이 없는 정적분이 아니잖아. 구간이 없으니까 정적분이 아닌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드시 무엇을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서 반드시 더하기 c라는 적분 상수를 잊지 마셔야 되겠죠. 됐니? 그러면 이제 목표는 F, F, 요 C값만 찾으면 되겠지? C값. 자, C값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있는 극대점과 극소점을 이용했지만 뭘 이용 안 했니? 여기 있는, 여기 있는 Y절편을 이용하지 않았지. 자, 에프엑스에다가 얘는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X에다 뭘 집어넣으면 영을 집어넣게 되면 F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 다 영이 돼서 없어지고 C만 남을 텐데 그 C가 뭐가 나와야 된다? 일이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 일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럼 C값을 일을 구했으니까 왼쪽으로 넘어오도록 할게. 자, 찾았지. 에프엑스는 찾은 거야. 에프엑스가 뭐냐 하면 삼분의 일의 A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찾을 수 있었지. 됐니? 자, 그러면 마이, 뭐야, 지금 얘를 대입해서 A 값을 또 찾아야 되잖아, 지금. C 값을 찾으면 A 값을 찾아야지 끝나는 거지, 에프엑스 찾으려면. 자, 그때 이용하는 점은 마찬가지 요 세 점 중에 하나 이용하는데 요 Y절편 이용했으니까 요 점이나 극대점이나 극소점을 한 번 더 이용하시면 되겠죠? 나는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이용할게. 일 콤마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다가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다시 대입해서 A 값을 찾으시는 거예요. 대입하게 되면 일을 대입하게 되면 삼분의 일의 A 빼기 A 더하기 일이 될 거고 걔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는 이런 식이 나오겠지? 그러면 삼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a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될 거고요. 얘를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로 바뀌게 될 거고 그럼 a 값은 얼마? A 값은 삼이 돼야지 삼을 약분시켜야겠지? 그러면 a 값까지 구했으니까 진짜 에프엑스 구했네. 자, 에프엑스는 a가 삼이니까 삼 집어넣게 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지. 됐니? 자, 에프엑스를 다 구했으니까 이제 문제를 다 풀었지. 마지막으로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요 정적분의 값이지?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가로치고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의 디엑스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정적분 하시죠? 더하고 또 나누고 사분의 일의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다 더하고 나누고 이분의 삼의 x의 제곱 더하기 그냥 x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해서 계산해 주게 되면 빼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를 집어넣고, 그지? 빼기 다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고 해서 계산하면 답이 사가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그래프를 보는 방법을 조금 요런 걸 알아뒀으면 좋겠어. 그래프에 점이 주어졌으니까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는 그래프의 모양뿐만 아니라 거기에 체크되어져 있는 점을 보시는 거예요. 점을. 그래서 그 그래프에 주어져 있는 점에 따라서 내가 풀고자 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지는 거지. 자, 잠깐 멈춰줄 테니까 필요한 거 필기하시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 자, 백삼십일 쪽에 발전 문제 십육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푸는 건 미분적분, 그러니까 적분을 배움으로써 미분과 적분을 서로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문제를 보시면요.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져 있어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져 있고 에프엑스가 얘로 어, 나누어 떨어질 때, 나누어 떨어질 때 하니까 나머지 정리 같은 거 생각해야겠네. 나머지 정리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 그때 에프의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야. 자, 문제를 좀 풀, 풀어볼게. 문제를 풀어볼게. 자, 먼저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져 있어. 여기까지 에프 주어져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나머지 정리에 대한 문제지. 뭘 먼저 써도 상관없어. 나머지 정리 먼저 써볼게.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무엇으로 나누었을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지니까 어떤 몫이 생길 거고 나머지가 영이 되겠지. 나누어 떨어지니까. 그치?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요. 지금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는 요거 인수분해가 되겠지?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여기는 어떤 요런 몫이 생긴다는 거겠네. 얘가 에프엑스네. 그치? 그치? 자, 그런데 여기 앞에 주어져 있는 맨 처음에 주어져 있는 게 뭐가 주어져 있냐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주어져 있잖아. 그럼 에프프라임엑스를 가지고 내가 에프엑스를 찾는 방법은, 그치? 이 에프프라임엑스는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나온 거잖아. 그럼 다시 에프로 돌아가려면, 프라임에서 돌아가려면 적분을 하셔야겠죠. 적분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적분을 하게 되면 더하고 나누고 x의 세제곱 더하기 더하기 나누고니까 얘는 이가 없어지고 x의 제곱 더하기 x가 생기겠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적분. 적분하면 뭐가 생긴다 그랬니? 적분하면 부정적분, 적분상수 c가 이렇게 생긴다고 했었지. 되겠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다 해놨어. 이제 이걸 보기만 하면 돼. 보면서 에프엑스가 얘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치? 자, 나머지 정리해서 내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이유는 여기 x에다가 몇을 대입한다고 했냐면 일을 대입한다고 했어. 왜 일을 대입한다고 했냐면 일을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싹 누구를 사실 내가 원하는 건 이 몫을 모르니까 몫을 영, 영 만들어서 없애버리니까 몫을 영 만들어서 없애지, 없애버리기 위해서 얘가 나서는 거지. x에다 일을 대입하거나 또는 x에다 얼마를 삼을 대입하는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일을 대입한 식 하나, 삼을 대입한 식 하나 나오지. 모르, 식이 두 개 나왔어. 모르는 것도 두 개 아니야? 모르는 거 뭐? A랑 C, 모르는 거 두 개, 식 두 개로 푸시면 되겠죠? 자, 풀어볼게. 자, 얘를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지. 에프엑스는 뭐였냐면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c가 에프엑스인데 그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 두 식을 합친 거지. 그지? 요 두 식을 합치게 되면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 자, x에다 뭘 대입해? 처음에 x에다 일을 대입하시는 거죠. x에다 일을 대입하게 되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a 더하기 c가 되겠지? 는 얘는 영이 돼버릴 테니까 일 더하기 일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생기겠지. x에다 일을 대입하게 되면 이번엔 x에다가 삼을 대입할게. x에다 삼을 대입하게 되면 얘는 삼, 삼, 이십칠 더하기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c가 나올 거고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이쪽도 영이 되겠지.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c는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삼십육이 나오겠지.
자, 식이 두 개 나왔잖아. 요 식이랑 요 식을 서로 연립, 연립하시면 되겠죠? 자, 연립해볼게. 뺄게. 여기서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이를 식을 빼주게 되면 c가 없어질 거고, 빼면 이에이가 될 거고, 빼면 플러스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삼십사가 될 거고, a 값은 마이너스 십칠이 나오겠지. A 값은 마이너스 십칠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십칠을 어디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칠을 대입하게 되면 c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얼마? 십오가 나오겠네. 그럼 a 값, c 값을 다 구하셨죠? a 값, c 값을 다 구했고 에프엑스를 구한 거지. 자, 에프엑스는 a 값이 얼마? 얘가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자, 에프엑스는 더하기 a 값이 마이너스 십칠에, 다시 한번 쓸게. 마이너스 십칠의 x, c 값이 더하기 십오라고 해서 나는 답을 자 찾았지. 문제에서 f의 마이너스 일을 찾으라 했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자, f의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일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제곱하면 일 더하기 십칠이 될 거고 더하기 십오가 되겠지. 계산하게 되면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답은 삼십이라고 나오겠네. 얘가 정답이 되겠지. 되겠니? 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야 돼. 잠깐 멈춰줄 테니까 필요한 거 필기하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 자, 십팔 번 추론 문제야. 사실 추론 문제가 너희가 느끼기에는 제일 어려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추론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감으로 푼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이 문제는 어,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조건이 두 개 주어져 있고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가 다음 조건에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뭘 구하라 했냐면 팔부터 구까지 적분한 값을 구하래. 팔부터 구까지. 영부터 이까지 적분값 가가 하나 주어져 있고요. 나에서는 이런 식이 주어져 있네. 자, 나식을 보는 방법이 중요하겠지. 나를 한번 살펴볼게. n, n 플러스 삼까지 적분하면 n, n 플러스 일까지 적분한 거랑 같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 해보면 돼, 해보면. 자, 우선 integral n부터 얘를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 내가. 자, 이거 오른쪽부터 전개를 할 수 있잖아, 얘는. 여기는 이엑스 적분하실 수 있죠? 이엑스 적분하면 뭐가 되니? 더하고 나누니까 얘는 더하고 나누니까 x의 제곱이 되겠지. x의 제곱이 n부터 n 더하기 일까지. 자, 적분하니까 얘는 빼기, 빼기죠? n 플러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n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빼기 n을 집어넣게 되면 n의 제곱을 빼주는 게 되겠지. 자, 얘 계산해 주시게 되면요. 얘를 계산하게 되면 얘는 n의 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일이니까 n제곱 빠지니까 결과적으로 얘를 정리하면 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거지. 됐니? 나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나식에서, 나식에서 알 수 있는 건 integral n부터 n 더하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하게 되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가 나온다? 이엔 더하기 일이 나온다는 거야. 선생님, n이 뭔가요? n이 뭔지는 오른쪽에 적혀져 있지? n이 뭔지는 여기 잘 적혀져 있어. n이 뭐라고? n이 영, 일, 이가 바로 n이라는 거야. 예를 들자면 n이 영이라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하게 되면 n은 영이라고 했으니까 n이 영이면 얘는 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됐니? 요 식이 의미하는 바야. 나식이 만약에 n이 영 다음에 일이니까 일이라면 integral 일부터 사까지를 적분하게 되면 일부터 사까지를 적분하게 되면 n이 일이니까 얘는 일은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이렇게 적분이 된다는 거지. 되겠니? 이런 식으로 적분이 된다는 뜻이야. 됐지? 자, 나를 정리해 놨고요. 요건 요런 뜻이야. 요런 뜻이고 요건 지울게.
자, 살펴보면 여기까지 해놓은 다음에 다시 문제로 돌아가 봐야 돼. 왜냐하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보세요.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팔부터 구까지야. 팔부터 구까지. 됐니? 팔부터 구까지야. 근데 이런 게 추론이라고 해서 이걸 어떻게 <laughs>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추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측이 필요하잖아. 자, 팔부터 구까지인데 얘가 n부터 n 플러스 삼까지 세 칸씩 뛰고 있다는 느낌을 좀 받아야 돼. n부터 m, n부터 n 플러스 삼까지 뛴다면 얘가 구까지 가려면 세 칸씩 뛰어서 세 번 가면 갈 수 있는 거 아니니? 그렇지 않니? 자, 이런 거지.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거는 팔부터 구까지야. 팔부터 구까지인데 내가 자, 내가 원하는 건 integral 팔부터 구까지인데 팔부터 구까지를 한 번에 구하진 못하지만 내가 어디서부터 영부터 시작해서 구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지. 영부터 구까지. 영부터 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계산하는 방법은 먼저 영부터 어디까지 뛰는 거야? 삼까지 뛰는 거야. 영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그 다음 삼부터 어디까지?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몇 칸씩 뛰고 있는지를 잘 봐야 돼. 세 칸씩 뛰고 있잖아. 세 칸씩. 그럼 삼부터 여섯, 육까지 세 칸 에프엑스 디엑스가 될 거고 마지막으로 육부터 구까지 또 세 칸을 뛰어가면 이렇게 구간을 나눌 수 있겠지. 이 구간을 왜 이렇게 나누냐 묻는다면 이게 바로 추측이고 추론인 거지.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추측을 해야 되는데 영부터 팔부터 구까지인데 팔부터 구까지 한 번에 못 가도 나는 영부터 구까지. 어떻게 영부터 구까지 생각했냐면 n부터 n 플러스 일은 세 칸씩 뛰고 있으니까 영부터 세 칸, 삼부터 또 세 칸, 육부터 또 세 칸 하게 된다면 얘는 뭐를 이용해서 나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겠지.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계산하려면 나에다가 n이 얼마인 거니? n이 영인 거지. n이 영인 거니까 여기 n에다가 어디 n에다가 잠깐만 요 n에다가 영, 영을 집어넣으시는 거죠. 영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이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일이 나오, 일이 나오는 거지. 자, 얘는 n이 얼마인 거니? n이 삼인 거지. 그럼 n에다 삼을 집어넣게 되면 요 값, 요 적분값은 n에다 삼을 집어넣는 거니까 삼이 육, 칠이 나오겠지. 마찬가지 얘는 n이 얼마인 거? n이 육인 거잖아. n이 육인 거니까 n에다 육을 집어넣게 되면 육이 십이니까 십삼이 나와서 결과적으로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십삼이 돼서 이십일이라는 적분값을 찾을 수 있는 거지. 자, 내가 목표는 팔부터 구까지인데 내가 원하는 건 팔부터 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을 원해. 근데 난 우선 어디부터? 영부터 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계산을 했어. 얘가 얼마였냐면 얘가 이십일을 찾은 거야. 그치? 근데 얘가 똑같아지려면 내가 원했던 건 영부터가 아니라 팔부터 구까지잖아. 그러니까 다시 빼주면 되겠지. 영부터 구까지에서 영부터 어디까지는 필요 없는 부분이니 영부터 팔까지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 두 번째를 계산하게 되면 여기 답을 찾을 수 있겠지. 됐니? 이게 내 목표야. 그럼 두 번째 목표는 바뀌었어. 자, 두 번째 목표는 뭘 찾는 걸로? 두 번째 목표는 요 값을 찾는 걸로 바뀌었겠지. 영부터 팔까지를 찾자 하면서 하면서 영부터 팔은 짝수야. 짝수라서 세 칸씩 뛰어가는 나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추가, 추가 조건이 하나 더 있겠지. 여기에 가가 있잖아. 가. 여기는 가 조건을 추가로 이용해서 풀 수 있게끔 해야겠지. 자, 영부터 팔까지를 계산하실 건데요. 자, integral 영부터 팔까지 fx dx를 내가 얼마인지를 찾아야 되는데 우선 영부터 이까지가 주어져 있지. 영부터 이까지 fx dx가 주어져 있어. 영부터 이까지가 주어져 있고 나머지를 계산하시면 되죠. 나머지. 나머지는 이용할 수 있는 게 나밖에 없잖아. 나. 그럼 얘는 이부터 다시 몇 칸씩 뛴다고? 몇 칸씩? 세 칸씩. 이부터 세 칸 뛰면 오까지 fx dx. 그 다음에 다시 오부터 또 세 칸씩 뛰면 어디까지? 팔 fx dx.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가 영부터 시작해서 팔까지 가는데 영부터 이까지, 이에서 다시 오까지, 오에서 팔까지 하면 결국 영부터 팔까지 도착을 하는 게 되겠지. 그럼 이제 계산할 수 있지 않겠니? 자, 요 값은 가에서 주어져 있잖아. 요 값은 가에서 얘는 영이래. 그럼 얘는 또 나에서 계산을 해야지. n이 얼만 거니? n이 이인 거지. n이 이를 집어넣으니까 n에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는 사 더하기 일은 오 나오겠지. 얘는 n이 오인 거지. n이 오인 거니까 n에다 오를 집어넣으면 오, 이, 십이니까 십일이 나오겠네. 해서 계산하시면요. 얘는 얘는 계산하면 잠깐만. 또 한참 안 썼다고 글씨가 잘 안 써져. 영 더하기 오 더하기 십일 해서 십육이라고 값을 찾을 수 있는 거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팔까지. 그래서 다시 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얘가 답을 영부터 팔까지 십육을 찾았으니까 이십일에서 십육을 빼주게 되면 답은 얼마? 답은 십! 아니다. 답은 그냥 오. 이십일, 십육 빼니까 답은 그냥 오라고 나올 수 있겠지. 자, 요건 추론하는 문제야. 추론하는 문제니까 잠깐 적어 놓으시고요. 요렇게 n부터 n 플러스 삼까지 요런 모양을 보는 거랑 여기는 구는 괜히 구는 아니겠지. 자, 요 문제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